안녕하세요. 뜨거운 여름을 식혀줄 장맛비가 있다면 우리들의 죄를 씻겨줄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있습니다. 이번 주 BT 말씀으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은혜의 단비가 충만하게 넘치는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태어나자마자 걷고 뛰어다니는 아기는 없습니다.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남자와 여자를 구별하여 만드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진리 기대하고 계신가요? 아장아장 걷던 아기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필요한 근육을 만들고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근육을 만들어서 뛸 수 있는 어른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생명의 신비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다고 19일 주일 BT 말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품은 우리는 세상의 비난과 위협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떠한 순간에도 예수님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서 생활하는 것이 아니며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주님과 함께 걸어다니며 동행하면서 세상의 어두움을 강한 빛으로 밝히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모님의 기질을 물려받아서 이 땅에 한계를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루어낸 그 구원의 역사를 믿으면 죄로부터 자유로워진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정말 힘이 되는 말씀 아니신가요? 이렇게 말씀하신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완성된 구원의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의 한계를 가지고 계셨지만 그 한계를 이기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진리가 여러분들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는 자가 천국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자식은 당연히 부모를 닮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의 자녀는 거짓, 음란, 살인, 욕심 등 마귀의 성품을 나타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어떠한 성품을 나타내야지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품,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성품, 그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편지가 되는 여러분들의 성품이 되어야지만 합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놓치고 말씀을 내가 듣고 싶은 대로 편집하고 교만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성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전히 나타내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떠한 조건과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놓지 마시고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번 주간 한 주간 비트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어떠한 성품을 나타내고 있고, 여러분들은 누구의 자녀된 삶을 살고 있고, 여러분들의 한계가 무엇이고 내가 왜 죄인인지 여러분들 요번 BT 한 주간 하시면서 깨닫고 은혜 받는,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수요일날 BT로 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